안녕하세요. 힐링 마크라메입니다. 오늘 작품은 레이스 매듭으로 만든 도어벨이에요. 이제부터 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 봐요. 먼저 줄에 삼십 센티미터 지점을 접어주세요. 짧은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 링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라크스 헤드법으로 링에 줄을 걸어주세요. 이제 긴 줄로 레이스 매듭을 할 겁니다. 줄을 고리를 만들면서 링 위로 올려주세요. 줄로 링을 뒤로 감싼 다음 고리로 빼주세요. 자, 여기서 레이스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이를 둬야 돼요. 저는 균일하게 볼펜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리를 만들면서 링 뒤로 실을 놔주세요. 그리고 링을 위쪽으로 감싼 다음 고리로 실을 빼주세요. 볼펜을 빼고 이제 앞으로 쭉 밀어보시면 조그만 레이스가 하나 만들어진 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계속 링 전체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줄을 링 위로 올리고 링을 뒤로 감싼 다음 고리로 빼주세요. 볼펜을 놓고 사이를 간격을 두고 다시 링 뒤로 실을 놓고 링을 앞에서 감싼 다음 고리로 빼주세요.
볼펜을 빼고 다시 위로 올리면 이게 레이스가 지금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피코 레이스 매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빠른 속도로 링 전체를 레이스 매듭으로 감싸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레이스 두 단만 더 뜨면 링 전체를 다 감싸질 거예요. 계속 매듭이 반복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동영상을 보고도 예쁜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드디어 링 전체를 다 감쌌습니다. 자, 이제 종을 달아줘야 될 거예요. 종은 시작줄과 끝줄 가운데 사이로 해서 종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도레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도레 매듭은 어, 화면에서 보고 하기에는 좀 어려우니 제 영상에 도레 매듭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레 매듭이 어려우신 분은 그냥 두 줄을 한 묶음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제 두 줄에 우드 비즈를 하나 놓고 도레 매듭을 한 번 더 지어줄 거예요.
이제 도레 매듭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리 제일 마지막 부분도 도레 매듭으로 저는 매듭을 지어줄 겁니다. 저는 전체의 고리 길이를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맞췄어요. 처음 도레 매듭 시작 지점부터 마지막 도레 지점까지 그렇게 십삼 센티미터를 맞춰 주었습니다. 자, 이제 리본만 달아주면 완성이에요. 리본을 도레 매듭과 그 리스 사이에 움직이지 않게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이제 마지막 커팅만 하면 도어벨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뵈어요. 땅 따라땅땅 땅땅.